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조금 무겁지만 우리 모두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사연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를 정말 믿었던 적 있으신가요? 가족처럼 생각했던 사람, 내 모든 걸 맡겨도 될 것 같던 사람. 그런데 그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가수 성시경 씨입니다. 성시경 씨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따뜻한 목소리, 신사적인 이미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인간미 넘치는 모습. 방송에서도 항상 웃는 얼굴로 좋은 에너지를 나눠주시는 분이죠. 그런 성시경 씨에게 최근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 년 넘게 함께해온 매니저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시작은 믿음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성시경 씨와 이 매니저는 그야말로 가족 같은 사이였어요. 전 소속사에서부터 칠 년을 함께했고 성시경 씨가 현재 소속사로 옮긴 후에도 삼 년 넘게 동행했습니다. 총 십 년이 넘는 세월이죠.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그 긴 시간을 함께한 겁니다. 매일 아침 함께 일정을 확인하고 스케줄을 소화하고 힘들 때 서로 의지하며 지내온 사이. 아티스트와 매니저라는 관계를 넘어서 진짜 가족 같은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었을 거예요. 성시경 씨는 이 매니저를 얼마나 믿고 아꼈을까요? 결혼식 비용을 대신 내주셨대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인 결혼식, 그 비용을 선뜻 지원해 주셨다는 건 정말 특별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마움의 표시로 무려 일억 오천만 원짜리 비엠더블유까지 선물하셨어요. 일억 오천만 원이요. 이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너는 나에게 그만큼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였을 겁니다. 보통 직장 상사와 직원의 관계에서 이 정도로 챙겨주는 경우가 있을까요? 이건 정말 가족을 대하는 마음이었던 거죠. 무너진 신뢰. 그런데 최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매니저가 오랜 시간 동안 성시경 씨 몰래 정산 금액의 일부를 빼돌려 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매니저는 아티스트의 스케줄을 관리하고 출연료나 정산 금액을 다루는 위치에 있죠. 성시경 씨가 워낙 이 매니저를 믿었기 때문에 일일이 확인하지 않고 맡겼을 거예요. 우리는 가족이잖아. 내가 알아서 잘 해주겠지. 그런 믿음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배신당하고 있었던 거죠. 성시경 씨는 처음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방송에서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이지만 이 소식을 듣는 순간만큼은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거예요. 정말 그 사람이, 내가 그렇게 믿었던 그 사람이 믿기 힘들었을 겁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겠죠.
십 년의 시간, 수많은 추억, 함께 나눴던 모든 순간들이 한순간에 의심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니까요. 십 년 그리고 십일억. 십 년의 신뢰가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몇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됐어요. 이 매니저가 십 년 동안 빼돌린 금액이 무려 십일억 원 이상이라는 겁니다. 십일억 원. 여러분, 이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나시나요? 서울의 작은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돈이에요. 누군가에게는 평생 모아도 만질 수 없는 금액이죠. 그런데 이 금액이 십 년에 걸쳐 조금씩 아주 조금씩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이 아니라 조금씩이었기 때문에 발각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매번 정산이 이루어질 때마다, 출연료가 들어올 때마다 눈에 띄지 않을 만큼만 빼돌린 거죠. 정말 치밀했던 겁니다. 십일억이라는 금액도 충격이지만 더 마음 아픈 건 그 과정이에요. 결혼식 비용을 받고 비엠더블유를 선물 받으면서도 동시에 성시경 씨의 돈을 빼돌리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고마워하는 척하면서 미안해하면서 그러면서도 손은 계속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얼마나 배신감이 큰 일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잠적, 그리고 법적 대응. 현재 이 매니저는 어디로 갔을까요? 잠적 중이라고 합니다. 사실이 드러나자 연락이 두절됐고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성시경 씨 측은 현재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한 수순이겠죠. 십일억이라는 거금을 되찾아야 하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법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법적 대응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일까요? 돈은 어쩌면 돌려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물론 쉽지 않겠지만요. 그런데 십 년의 신뢰는요? 가족 같았던 관계는요? 함께했던 모든 순간의 진심은요? 그건 돌려받을 수 없잖아요. 이게 이번 사건의 가장 슬픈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역시 사람은 믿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보고 싶어요. 성시경 씨가 잘못한 게 있을까요? 주변 사람을 너무 믿은 게 잘못인가요? 가족처럼 대해준 게 순진했던 걸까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성시경 씨가 보여준 건 아름다운 인간미였어요. 함께 일하는 사람을 단순한 직원이 아니라 소중한 동료로, 가족으로 대해준 거죠. 이건 잘못이 아니라 배울 점이에요. 잘못은 그 믿음을 배신한 사람에게 있는 거죠. 물론 이번 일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금전적인 부분은 명확하게 하는 게 좋다는 것, 믿음과 검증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 사람을 믿되 시스템은 갖춰야 한다는 것. 하지만 이런 교훈들이 우리를 차갑게 만들어선 안 돼요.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 찬 관계는 진짜 관계가 아니니까요. 지금 성시경 씨는 어떤 마음일까요?
분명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거예요. 금전적인 손해도 크지만 마음의 상처는 더 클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성시경 씨라면 이 시련도 잘 극복하실 거라 믿어요. 그동안 우리가 봐온 성시경 씨는 어떤 분이었나요? 힘든 상황에서도 늘 긍정적이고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았던 분이잖아요. 이번 일로 사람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잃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엔 여전히 좋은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요. 성시경 씨를 진심으로 아끼고 응원하는 팬들, 동료들, 친구들이 곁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성시경 씨가 보여주신 그 따뜻한 마음, 사람을 대하는 진심은 절대 잘못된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저도 많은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를 믿고 때로는 배신당하고 또다시 믿는 과정을 반복하죠. 완벽한 방법은 없어요. 사람을 안 믿고 살 수도 없고 무턱대고 다 믿고 살 수도 없어요. 중요한 건 균형이에요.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과 따뜻함은 유지하되 필요한 선에서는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 그리고 혹시 배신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게 나의 잘못이라고 자책하지 않는 것. 배신한 사람의 잘못이지 믿어준 사람의 잘못이 아니니까요. 성시경 씨의 이번 일이 단순히 연예인의 스캔들로만 소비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주는 사건으로 기억되었으면 해요. 사람을 대하는 진심의 가치, 신뢰의 소중함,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현명함까지. 성시경 씨, 지금은 힘드시겠지만 응원합니다. 그동안 우리에게 좋은 음악으로 따뜻한 모습으로 위로를 주셨던 것처럼 이번엔 팬들과 많은 사람들이 성시경 씨에게 위로가 되어 드릴 차례예요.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시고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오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믿고 사랑하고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 응원합니다. 때론 배신당할 수 있어요. 상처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여전히 좋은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요. 여러분도, 저도, 그리고 성시경 씨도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